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김민재는 나폴리의 홈구장 마라도나 스타디움의 새로운 아이돌이다. 그는 다시 한번 나폴리 팬들을 열광시켰다. 김민재 선수를 향한 세계 축구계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키 백구십 센티미터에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탈아시아급 피지컬로 대한민국에서 나오기 힘든 유형의 선수라고 평가받고 있죠. 최근 터키 출신 축구 해설가인 세르다르 알리 셀리클러는 축구 매체 볼레에 출연해 나폴리에서 활약 중인 김민재 선수에 대해 논평하기를, 김민재는 현재 세계 최고의 수비수다. 킴보다 더 나은 수비는 단언컨대 없다 라고 하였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이처럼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그의 철벽 같은 수비력과 강철 같은 피지컬은 물론 수비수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패스와 키패스를 기록할 수 있는 패스 마스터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나폴리의 공격 전개 방식은 김민재 선수의 발밑에서 시작되는 후방 빌드업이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열린 사스올로전 선제골 역시 김민재 선수의 오른발 로빙 패스로부터 시작되었고, 김민재 선수는 경기 내내 중앙 좌우를 가리지 않고 하프라인 위쪽까지 올라와 팀의 유기적인 패스워크의 핵심 축이 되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에 따르면 사스올로전 김민재 선수는 구십 분 경기 중 백구 개의 패스를 성공시켰는데 이는 올 시즌 세리에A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레인저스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 후 한 레인저스 팬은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 우리가 못한 것도 맞지만 김민재에 대해선 따로 언급하고 싶다. 그는 이케아 옷장같이 단단한 데다 빠르고 힘은 또 무슨 황소같이 센데 축구 자체를 진짜 연나 잘한다. 김민재가 구사하는 패스는 압박을 걸어도 자기 팀에게 정확히 배달된다. 아무튼 진짜 김민재는 개쩌는 선수임 이라고 글을 올렸고, 다른 레인저스 팬도 이 글에 공감하며 킴한테 공이 갈 때마다 원터치로 자기 팀 미드필더에게 패스 뿌리는 건 진짜 클래스 있더라. 매과이어가 팔천만 유로 하는 세상인데 단돈 천오백만 유로로 김민재 데려온 건 거의 도둑놈 수준임 이라고 하였죠. 김민재 선수는 걷어내야 하는 상황에서도 자기 팀 위치를 확인하고 차단과 함께 패스로 이어지게 하는데요. 넓은 시야와 축구지능 그리고 센스 스킬을 두루 갖춘 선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김민재 선수가 괴물이라고 지칭받는 데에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키 큰 선수들은 발이 느리다 라는 통념을 산산조각내는 엄청난 스피드를 보유한 선수라는 것인데요. 지난 삼십일일 이탈리아 소식통에 따르면 나폴리 트레이닝 세션에서 김민재 선수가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전체 선수 가운데 이 위에 랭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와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 위는 공격수인 빅터 오시멘 삼십칠 킬로미터, 이 위는 김민재 삼십오 킬로미터, 삼 위는 로사노 삼십오 킬로미터, 사 위는 크바라츠헬리아 삼십사 킬로미터였는데요. 정말 수비수가 가져야 할 모든 것을 갖췄고 그 능력도 타 선수에 비해 압도적인 선수입니다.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 역시 이뻐 죽겠다는 듯 김민재 선수를 시도 때도 없이 언급해 민재맘 역할을 자처하고 있는데요. 스카이스포츠는 이탈리아 레전드 수비수 키엘리니를 통해 스팔레티 감독과의 인터뷰를 진행하였는데, 이 자리에서 스팔레티 감독이 먼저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보았냐고 물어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Oggi hai visto
Guarda, ne ho parlato prima, mi ha, mi ha sorpreso, eh, mi ha sorpreso non tanto per l'attenzione che ha, ma per la personalità e l'energia che trasmette a tutta la squadra, la sicurezza, è un muro.
È un animale incredibile, ha una, una forza, una frequenza, una forza di impatto, una frequenza di gambe. Quando comincia a percepire il pericolo raddoppia tutte le qualità che ha. Non... Cioè, domani mattina lui in allenamento vuol giocare la partitina de, di quelli che non hanno <laughs> giocato, no?
김민재 선수가 탈아시아에 이어 유럽을 영양갱 마냥 잘근잘근 씹어먹자 동북아의 중국과 일본 역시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최대 포털 사이트 야후재팬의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겼는데요. 일본 토미야스가 프리미어리그의 수비수란 매우 힘든 것이라 했는데 나폴리 경기를 보고 있으면 김민재는 쿨리발리의 루트대로 프리미어리그로 이적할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토미야스 선수는 좌우 양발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고 좌우 사이드백 모두 할 수 있는 멀티롤이기에 단순히 어느 쪽이 위라고 말하기는 어렵겠네. 한국에는 넘버원 손흥민과 넘버원을 향해 가는 김민재 같은 월클이 있다는 게 참 큰 것 같다. 일본도 프리미어에서 득점왕을 할 만한 스트라이커가 나왔으면 좋겠네. 토미야스에 이어 김민재도 좋은 인상을 받으면 앞으로 아시아인 센터백 획득을 위해 움직이는 세리에 클럽이 몇 개 나올 거야. 이것은 아시아 축구 발전에 좋은 기회지. 숙제로 불리던 공격의 기점이 되는 능력마저 개선되었어. 세리에 A의 유명한 레전드가 극찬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지. 아시아인으로 발롱도르를 잡는다면 김민재일 거다. 피지컬이 주목받지만 그는 항상 빠른 전진 패스를 구사하고 드리블도 잘해. 토미야스랑은 축구 감각 자체가 다르다. 갓 합류했을 때는 쿨리발리의 백업이나 맡을까 생각했습니다만 뚜껑을 열어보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활약상이었고 지금은 완전히 그를 응원하는 서포터입니다. 현재 리그의 챔스의 풀가동이기 때문에 부상 조심해서 힘내주셨으면 합니다. 손흥민에게도 레알 이적설이 있고 또 레알이 김민재 영입을 노릴만도 하다. 가까운 장래에 레알에 한국인 선수가 두 명 나올 수도 있겠다. 일본도 이 정도 피지컬하고 압도할 수 있는 수비수와 공격수를 갖고 싶다. 같은 아시아인데 왜 한국은 서구적인 골격의 선수가 나오는 건지. 공격수 손흥민, 미드필더 박지성, 수비수 김민재와 같은 아시아 역대 일 인자들이 한국 대표팀에는 깃들었다. 손흥민의 김민재까지 있는 한국은 만만치 않네. 비교적 편한 조에서 예선 돌파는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 라고 했습니다. 중국 반응도 살펴봐야죠. 중국 최대 포털 웨이보에서는 김민재는 베이징 고안 최고의 용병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한다. 지금 다시 보니 그 사람의 수준은 확실히 중국 슈퍼리그에 남을 필요가 없네. 빵지가 세리에 A에 갔다고? 그는 챔스에서 엄청 쩔었는데 베이징 고안에서는 전력을 다하지 않은 것 같네. 고작 한국인으로 이렇게 수준 높은 선수 두 명이 배출되었다면 우리는 얼마나 많은 세계적 선수들이 지금 발굴되지 못하고 묻혀있는 걸까 라고 했습니다. 한편 전 세계적으로 일류 수비수 품귀 현상에 김민재 선수를 향한 빅클럽들의 구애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김민재 선수 이적 관련 충격적인 보도가 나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나폴리 소식통 투도 나폴리에 따르면 나폴리 전담 변호사인 그라사니는 성명을 통해 구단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했고 우리는 김민재 측과 합의한 사항을 존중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는 buyout 조항을 합의하는 데 있어서 그 조항의 활성화를 매우 짧은 기간으로 제한하기 위해 선수와 구단 측 모두 최선을 다했습니다. 정해진 기간 안에 선수가 평가받을 수 있어야 저희도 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민재의 buyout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까지 발동하고 이적 허용 금액은 오천만 유로, 약 칠백십일억이라고 하였습니다. buyout은 구단 간 이적료 협상 필요 없이 곧바로 선수와 계약 협상에 나설 수 있는 조항입니다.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기 원하는 구단은 나폴리와 협상 테이블을 차릴 필요 없이 금액을 지불하고 김민재 선수와 바로 개인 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단에 남을지 혹은 더 높은 연봉과 함께 팀을 떠날지는 선수가 결정하게 됩니다. 후스코어드닷컴 시즌 평점에서 유럽 오 대 리그 베스트 십일을 유지하고 있을 만큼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수비수 반열에 오른 데다 이미 많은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점에서 이른바 김민재 선수를 향한 영입 전쟁이 펼쳐질 전망인데요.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매과이어가 팔천만 유로였으니 김민재 선수는 언제 사도 지금이 가장 저렴한 이적료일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아시아 역대 최고 이적료 경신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데요. 이적 전문 사이트 트랜스퍼 마크트에 따르면 아시아 선수 역대 최고 이적료는 일본의 나카지마 슈아가 지난 이천십구 년 포르티모넨스에서 카타르 알두하일로 이적할 당시 삼천오백만 유로, 약 사백구십팔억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 손흥민 선수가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할 당시 삼천만 유로를 넘어선 기록이었죠. 현재 김민재 선수의 엄청난 활약상이 인정받고 있는 가운데 사실 오천만 유로의 이적료는 결코 절대 높은 액수라고 볼 수 없습니다. 김민재 선수 영입을 위한 많은 빅클럽들의 러브콜이 쏟아질 가능성이 큰 이유이죠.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오천만 유로 이상의 이적료를 통해 팀을 옮긴 센터백은 단 다섯 명인데요. 만약 내년 여름 이적이 성사되면 김민재 선수는 이적료에서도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물론 현재 나폴리가 전 유럽 유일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최강의 팀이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의 마음을 돌리려면 메가클럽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맨체스터 지역지 더 피플 퍼슨에 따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김민재의 buyout을 지불하며 그를 영입할 수도 있다고 하였는데요. 매체는 라파엘 바란이 장기 부상을 겪고 있고 해리 매과이어가 형편없는 폼을 유지하고 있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인 텐하흐는 수비수 보강에 열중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맨유를 비롯한 유럽 정상급 리그 주요 구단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에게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그의 사인을 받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고 하였죠. 한편 일각에서는 김민재 선수의 이피엘 진출에 관해 부정적인 반응도 있었는데요. 다음과 같았습니다. 김민재가 돋보이는 건 리그 수준 덕분이다. 세계 최고의 리그인 이피엘에서만큼은 그도 적응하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써. 네 아이디로 쓴 거 맞지? 네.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